파멸의 서막을 써내려가시죠.
아, 개 못생겼어. 뭐야, 잠깐만. 으악, 씨. 눈 똑바로 안 떠? 어? 예? 아.
그들은 말했다. 고난의 끝이 있다면 내가 바로 구세주일 거라고.
야, 나누크 행동인데, 이거는 잠깐만.
어째서
뭐냐?
내 곁에서 그들을 앗아간 게 너인 거야!
잠깐만. 와, 씨, 미친놈들인가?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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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내 곁에서
아니, 전환, 아, 씨. 아, 잠깐만, 잠깐만. 존나 어지러워. 전환도 전환이야, 그래. 전환 좋아. 2D 전환 미쳤어. 알겠는데.
그들을 앗아간 게 너인 거야!
씨, 뭐지? 와, 씨발. 오, 쉣. 어?
단지 내가 원했던 건
어? 뭐야? 어? 예? 뭐야, 잠깐, 잠깐, 뭐야? 어? 어? 왜? 왜? 우와! 저 씨발, 잠깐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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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씨발!
만약 이게 끝이 아니라면,
어! 오! 씨발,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얘들아, 소리 살짝 줄여놨었는데, 이거는 솔직히 음악도 음악이고 분위기도 분위기고 연출이고 연출이고 그냥 싹 다 좋아. 자, 씨발, 다시 봐야 돼. 잠깐, 이거 뭐, 이게 무슨 상황이지? 그니까 지금 저 망토한테 찔렸잖아. 근데 저 검을 그대로 잡는 거야? 오! 오! 오, 씨발! 오! 오, 씨발!
만약 이게 끝.
내 귀! 내 귀, 씨발! 뭐냐, 이게?
이게 무슨 의미가 있는 숫자야? GPT한테 한번 물어볼까? 쉣 GPT한테 한번 물어보자. 어, 뭐야! 잠깐만. <laughs> 어, 뭐야? 이게 의미가 있는 숫자였음. <laughs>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laughs> 역시 GPT야. 자기 자신을 제외한 모든 양의 약수를 더했을 때 자신이 되는 수다. 일곱 번째 완전수다. 내가 봤을 때 파이논은 꿈이 없는 것 같아. 그냥 시키는 대로 하고 이게 좋은 게 좋은 거라고 배운 약간 그런 것 같아. 그래서 사명감을 다해서 싸우는데 자기가 원하는 거랑 거리가 있어서 이렇게 된 게 아닐까? 원했던 건 하면서 다 타버리잖아.
내가 원했던 건
결국에 파멸을 원했다는 거 아니야? 이것도 존나 그냥 신기함. 뭐지? 어? 잠깐만. 잠깐만, 님들아. 보임? 잠깐만. 이제야 보이는데? 파이논이 검은 망토인 게 그냥 확정이 되는데 이러면? 거울에 겹쳐 보이잖아, 둘이. 이거는 그러니까 메비우스 띠 자체가 윤회 개념을 갖고 있잖아. 그걸 지금 끊는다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엠포리어스를 갈라서 없애버린다 보다는 여기서 윤회를 끊어버리겠다는 그런 연출 같은데요? 그렇지 않아? 그 지금 오른쪽이 누구지? 그러니까 둘 다 파이논일 텐데 뭔지는 잘 모르겠어. 근데 이거 나누크 아니야 이거? 씨발 내 옥측이야? 아무리 봐도 나누크 자세랑 똑같은데요? 봐봐 봐봐, 씨 똑같다니까? 이거 봐봐. 아닌가? 아님 말고요. 어쨌든 이게 자기를 터트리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황금 피가 저렇게 튄다는 거잖아. 그리고 전체적인 효과가 뭐라 해야 돼, 저기 TV나 아니면 모니터 이런 거 깜빡깜빡거리는 그런 효과가 존나 많이 들어가 있는데? 잠깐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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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예? 아, 그냥 씨벌 미친놈이 하나 나왔는데 뭐지? 지금 쥐고 있는 거에 엠포리어스를 구성하고 있는, 그러니까 땅이나 건물이나 그런 게 뭔가 다 빨려가는 듯한 그런 연출인데, 이거는 원기옥 모으는 건가? 해놓고 원기옥이네 진짜. 엠포리어스를 연료로 써서 뿌리는 공격 같은 느낌인데요. 그리고 마가블라 하지만 압도적인 연출. 그리고 표정이 굉장히 심란해 보인다, 그죠? 시벌 뭐지? 그렇게 이제 절대악 본인들 기준에서 검은 망토를 이제 겨우 쓰러뜨려 겨우겨우 쓰러뜨렸더니 자기는 이제 바라던 낙원에는 없고 다 부서진 곳에만 서있다. 그냥 씨발 뭐지 이거? 어휴, 나 미치겠어 그냥. 뭐지 이거?
내 곁에서 그들을 앗아간 게 너인 거야!
아, 씨발. 이게 무슨 연출일까, 이게. 그건가 보다. 그러니까 이게 이제 335 0 336 C 얘가 이제 모든 약수를 다 더했을 때 온전한 내가 되는 이라고 해석하는 게 맞겠죠? 그래서 지금 이 빨간색 뭐가 이렇게 나가는 게 아니라 좀 들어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걔네들이 이제 합쳐지면서 이게 이제 진정한 모습의 파이논이다. 그리고 놀랍게도 개척자가 하나도 안 보였다. 척자 일행이 하나도 안 보임.
もしこれが終わりでないなら、
표독해졌다. 확실히 케빈의 냄새가 난다. 확실히 변신을 하니까 얘가 존나 표독해지는데? 젊은 피의 청년이 없어졌어.
僕は歩み続けよう。
이 느낌이야, 이 느낌.
旅の果てをこの目で見届けるまで。
아, 이 맛이지.
運命なんかに屈しはしない。絶対に。
우화 보도록 하죠.
마지막으로 옥궐에 왔을 때가 수백 년 전이군.
뭐야 이거. 뭐라고? 잠깐만.
한 대군은 원하는 바를 이루고
한 대구는
한 A연지는 침묵에 빠질 것이다.
지식은 침묵에 빠질 거라는데 뭐지?
이는 신들이 맞붙는 대전이야.
뭐야?
대국을 틈타 이용하고 기회를 잡는 게 어때?
더블루? 어디지 저기가?
해충의 유해는 이미 연맹의 거점이 됐어. 한 신을 죽이려면 소멸의 황금피로 수렵의 화살촉을 담금질하기만 하면 돼.
뭐야? 야, 이게 무슨 소리야? 잠깐만. 한 신을 죽이려면
소멸의 황금피로 수렵의 화살촉을 담금질하기만 하면 돼.
소멸이랑 황금피? 아니 근데
셀레노바의 군단이 후퇴하고 있습니다. 저걸 유인하려는 걸까요?
어쩌면 더 중요한 명령을 집행하고 있는지도 모르지.
이게 뭐냐 이게?
어떤 동료가 선주연맹은 결코 적이 아니라더군.
뭐야?
그러니 이 성대한 연회에 합류해 수억 개의 심장박동이 돌이킬 수 없는 죽음으로 향하는 걸 보자고.
오, 잠깐만.
그래서 이런 과정이 대체 무슨 의미가 있지?
누구야?
어떤 의식을 위함인가?
오, 얘 누구야?
뭐 의식에 관한 거라면 나 역시 불평할 자격은 없지만.
다이아몬드인가?
더 이상 웃지 않는 세계에 애도를 표하지.
음?
너 무슨 일이 있었는지 기억해?
빛 한 점이 함성을 어둠으로 물들이는 걸 보았지.
이게 뭐야? 오, 씨발.
그 후 존재가 찢기고 절망의 흰색만이 남더니
예?
엔트로피와 시간을 에워쌌어.
뭐야? 아니, 어이, 뭐야? 아니, 모르는 정보가 너무 많은데, 일단은?
경의를 표합니다. 괴멸의 신이시여.
어?
우주의 뿌리를 부정하고 저희는 장엄한 파멸을 바치겠어요.
펜틸리아구나.
함께 당신의 눈길 아래에서 한 동료의 최후를 지켜보겠습니다.
뭐야, 이거? 뭐야?
왕관을 쓰든 몰락하든 모두 그 시간의 끝이랄
얘 파멸 사도인가 보네. 다른 파멸 사도인가 보네. 아, 사도 애들 보여주는 건가 보다. 그지?
지켜본다라. 좀 형식적이지 않나? 은하 전역의 똑똑한 자들이 모두 죽는다 한들 우리와 무슨 상관이 있지?
뭐야, 이거 왜 주사위, 어? 예? 기물이구나. 예? 아니, 생긴 꼬라지가,
이걸로는 구미가 안 당겨? 우인들은 현인들의 장례가 치러진 후에야 동곡에 빠져든다.
쓸데없는 소리. 태양은 이미 시간의 끝에 떠올랐다.
뭐야? 야, 얘 뭐야? 얘 개간지인데?
아이언충이 껍질을 깨고 나오면 지식의 계산도 끝에 다다를 거야.
하지만 다시 여정을 떠나는 아키비리가 또다시 구원을 가져오지 않으리라 누가 확신할 수 있지?
개척은 결국 무언가를 불태우잖아. 그리고 더 장엄한 소멸을 이룰 테지.
얘가 파멸 최종 사도인가? 뭐지?
불꽃을 집어든 죄수, 당신이
존나 무서운데? 뭐야, 얘가 왜 나와, 갑자기?
맹렬한 불길이 되기로 결심했다면 저와 함께 동굴을 나와 별하늘이 들려주는 우화에 파멸의 서막을 써내려가시죠.
얘 죄수래. 아, 개 못생겼어. 뭐야, 잠깐만. 으악, 씨. 내 리고스 돌려내셈. 아, 근데 지금 파이논한테 엠포리어스에서 이제 이 시골 벗어나가지고 파멸 길을 걸으라고 이제 유도하는 것 같은데, 리고스는 근데 뭐 하는 놈이지? 왜 잠깐만, 하나부터 열까지 이해가 안 됨. 잠깐만 기다려봐. 일단은 모르는 게 너무 많다, 그죠? 지식의 에이언즈는 침묵에 빠질 것이다. 그러니까 신을 죽이려면 황금피로 화살촉을 담금질한다. 씨발, 이게 무슨 소리지?
하기만
잠깐만. 어? 잠깐만. 어? 엠포리오스. 그렇게 이 얘기가 나온 바로 다음에 엠포리오스가 나온다. 그러니까 소멸의 황금피라는 거는 이제 엠포리오스 얘기하는 것 같은데? 진짜 그 황금의 후예들 그 얘기 같은데, 이 뒤에 보면 파이논이 파멸을 걸을 것 같다는 어떤 떡밥이 있잖아요. 파이논이 파멸이 된다면 파멸 사도들 같죠, 얘네가 다?
하기만 하면 돼.
태양은 이미 시간의 끝에 떠올랐다.
얘가 개무서움 진짜. 뭐지? 뭐하는 놈이지 이거? 셀레노바, 펜틸리아, 프라마드, 제피로. 뭐지? 씨발 누가 누군 거야? 일단은 얘가 펜틸리아, 셀레노바가 약간 토성에서 천왕성 사이 고점 약간 그런 느낌인데. 근데 아케론이 공허 이제 사도잖아요. 아케론이 공허의 사도면 얘네랑 동급이라는 거네. 그러니까 뭐 길마다 뭐 스탯 차이가 있겠고 하겠지만 어쨌든 사도라는 어떤 공통점이 있잖아. 그럼 충분히 풀블 가능성도 있는 거 아니야? 어? 어? 백발귀인데요? 이거 백발귀인데? 생긴 꼬라지가.
칠 집어든 죄수
그러니까 왜 죄수인 거야? 아글라이아 말을 이제 따르지 않는 건가?
당은 우화의 파멸의 서막을.
아니 그리고 얘 뭐야 이거? 리고스? 리고스 뭐지? 와 이거 뭐냐 이건? 아니 제피로가 그냥 존나 궁금한데? 그리고 얘 리고스 뭔가 단단히 잘못됐다. 우리 이제 그 PV에서, 아 PV란다, 저기 공방에서 리고스 대가리 썰려 나가는 거 봤잖아. 근데 죽진 않았나 보네. 본체가 아닌가 보네. 그리고 끝났어. 어쩌라는 거지?